언니 항해실에 있었다고 하지 않았어?
단주 누나 뭐 했어?
그래.
나는 그 처음 시작 지점에 계속 있었어.
단주 누나 뭐 했어? 식당에?
어?
응? 이거는 일단 단주 누나부터 죽이고 가야겠는데? 괘씸죄 미션.
아 잠깐만 잠깐만.
들어봐. 들어봐. 아니 내가
아니야 이거 단주 누나 맞아. 이거 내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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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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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표하지 마. 이거 음포야 이거 음포야 이거 음포라고. 잠깐 잠깐만 잠깐만. 상범이 말 듣지 마. 이거 음포 투표야 음포 투표. 음포 투표.
멸망이다 멸망.
이거 음포라니까 음포야.
같이 멸망.
나 아니야.
아니 이거 음포라니까 새끼야.
나 항해실이었다고. 나 항해실이었다고.
아니 새끼야. 아니 야 박상범 이거 음포라니까. 아니 너 돌머리니?
아,
이거 이거 확 껐어?
왜
아니 이거 음포라니까.
나 아니라니까.
너 개새끼 닉네임 바꿔라.
이거 확실히 껐어?
아니야 단주 누나 식당에 계속 있었는데 시체가 식당이래잖아.
언니 나 항해실이었다고.
아니 야 아니 시체가 아니 시체가 식당에 있으면 아니 시체가 식당에 있으면 식당에 있다고 말하겠냐고.
공급실에서.
단지가 돌대가리라 저 저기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나 보지.
언니 그러면 나는 뭔데?
이거 음포야 무조건 음포야.
왜 나냐고.
난 말했다 음포라고.
나 언니랑 같이 다닌다. 언니
아 싫어 싫어.
나 impostor
싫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impostor가 따라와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 살려줘. 씨! 아카 아카 데려올까?
아,
마녀님이랑 게임하던데.
깔긴 깔았어 저거?
응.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는데?
저기 설명 있잖아.
방송 제목에 적어놔야겠다. 어몽어스 하실 스트리머 한 분.
설정해놨어?
긴 말
설정했어.
저거
주세요. 아니 약간 뉴페이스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완전 완전 뉴페이스면 한 분 계심.
누구?
이제 뭐 가끔씩 나랑 나랑 노시는 분 한 분 계신데 랑올님이라고 완전 뉴페이스일 거임. 다른 사람들한테도.
이쁘냐?
<laughs> 이쁘냐고 왜 물어봐?
남자죠. 남자.
아, 남자분이야?
그래서 이쁘냐고.
아니 남자 남자도 이쁠 수 있잖아. 이쁜 남자 막 이런 거 있잖아.
아니 안 그래도 여기서 강수랑 짜누랑 상범이랑 약간 지금 배가 고픈데 좀 약간 어, 어 상큼한 이제
상큼한 여자. 뉴페이스.
상큼한 여자 나 있잖아.
왜 저러는 거야? 나, 나 빠따 지금 제대로 준비했거든?
아야 은보야 난 근데 그런 네가 너무 재밌어.
재밌어? 안 되겠다. 나도 장근한다.
아이씨 하지마. 아이씨.
네, 재밌다며.
아니 명우님 삐부 <laughs> 어디서 냄새 맡고 온 거야?
아 근데 명화 때문에 백만 원 이거 좀 어지럽네.
아 이거는 좀 에반데.
아,
와.
오십 퍼센트면 진짜 할만하다.
와, 이거 진짜 에반데. 와.
언제 언제 누르냐? 언제 누르냐?
이거 얘 누르면 바로 떠?
어, 바로 떠.
바로 뜨죠.
뭐야? 아니 결과를 좀 보여줘. 결과를 씨발 얘들아. 아니 영상돈에 가져오는 거 좋아. 결과를 가져와 제발. 끊지 마.
모든 팀들 다 사 대 영으로 이기지 못했지만
존나 답답하네 그냥. 아니 이거는 정말 큰 문제야. 어? 한국인이 없어진대잖아. 한국인은 정말 똑똑한 민족이라고 생각해 나는. 그래서 한국인은 많아야 된다고 생각해. 응? 아니 나는 왜 나오는데. 난, 난, 나는 똑똑하자니. 게임할 땐 똑똑해 가끔. 무, 무 똑똑하다고?
웃겼다.
닥쳐 좀. 네 얼굴이 더 웃기니까.
나이스. 가자 가자 일단 가자 일단 가자. 나이스.
들어갈게.
아니 어 지금 어 업은 업은 거 업은 거. 아 업은 거 말고.
방금 업은 거?
어 방금 업은. 이제 내 거 업은 거 말고. 그치. 도 안 나올 거야 제발.
도.
와!
어?
일, 이, 삼.
독에 걸려.
나이스다 이거.
Nice nice nice.
아, 아 쏘리 쏘리. 아 씨, 어떡하냐 얘 심장이.
야.
도끼 도끼 나요. 도끼 도끼.
잡았다! 아니네! 아이 씨발. 우리가 아니었어. 빨리.
나이스.
아 제발.
제발 거울만 아니면 돼. 거울만 아니면 돼.
거울만 아니면 돼. 제발 거울만 아니면 돼.
오!
어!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야! 진짜 뭐야! 해냈어!
아 진짜 다행이다.
몰라 이겨. 게임 끝낼 때까지 끝난 게 아닌데.
아 이게 바로 역전의 도라마?
미치겠네.
다 죽어요. 어떻게 살았냐? 어차피 엄마 와서 밥, 아빠 먹을 때 내가 뛰어야 돼. 요즘 컨디션 조절 중이야. 요즘 한 열 시 되면 자가지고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 아니 몸이 안 좋으니까 그럴 수밖에 없어. 아침에 일어나면은 막 심부름이라도 갔다 와. 나- 밖에 나가서. 근데 내가 무리해서 안 달리지만 님들이 외롭지 않니. 다른 누나들 있다고? 쌍놈의 새끼가. 야, 네가 그렇게 이야기하면 내가 방송을 칠 수가 없잖니. 어, 아, 아, 아. 야, 야, 야.
아 뭐야?
어, 어, 어.
그게 왜 르블랑이 있냐?
오, 씨발. 주님.
나 왜 아, 아픈 사람 됐어? 나 안 아픈데?
왜 아픈 사람 누구냐?
많이 아프다던데?
누가?
아니 심신 심신 미역 상태라 그랬지 아프다고는 안 했어.
맞아, 스물스물해졌잖아 지금.
맞아, 심신미약 상태야.
그래.
그러면 그런 김에 그러니까 어몽어스로 힐링을 해.
오늘은 누구 목을 따볼까?
아, 코즈
까이지 않게 조심해.
아?
코즈 오빠 아는 사람 중에 좀 귀엽고 예쁜 여자 없나?
그래, 코시가 여자가 진짜 많아.
오?
맞네. 어, 어, 그러고 보니까 나 고등학교 다녔을 때 우리 반 여자애들이 야, 레이아도 방송하는데 혹시 코시 형이랑 코시님이랑 친해? 이러고 막 코시님 소개하고 있어. 진짜 내가 true story 백이십 퍼센트 리얼.
와, 근데 코시는 진짜 약간 좀 찐따미 때문에 좀 약간.
나 요즘 찐따 아니야. 나 아까도 롤 하면서 우리 팀에 짐승 새끼들밖에 없다고 빨려나 박으면서 했는데?
아, 어, 근데 코시 형, 코시 형.
구라야.
레이야.
그만해.
구라.
괜찮. 자랑한대. 나갔잖아.
네.
미안해. 어, 미안해. 아 진짜 있었어. 아 진심이야.
아, 그다음에 그 구라야 이런 식으로 해야지. 구라야 이러면서 막 야, 얄밉게 하면 어떡해.
아니.
근데 나는 님들한테 감동했지 뭐야. 내가 그래도 아프고 방송 제대로 못해도 방송은 근데 제대로 하려고 노력은 하는데 그래도 챙겨봐 주니까 고마워. 어떤 감자라도. 옛날엔 멋진 감자였는데 지금 병약 감자. 형밖에 없으니까. 아니, 다른 사람 있었으면은 뭐 안 그랬다는 거야 뭐야. 그런 씨 어이가 없네. 감동 취소하기.